자, 이제 다시 성경의 첫 번째 책 창세기로 돌아갑니다. 구약성경 54페이지 창세기 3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54페이지 창세기 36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내용입니다. 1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창세기 36장은 에서의 후손들의 족보가 이렇게 쭉 기록되어 있어요. 사실 여기 나와 있는 이 이름들은 우리가 뭐 외울 필요도 없고 영적으로 큰 의미가 없어요. 그냥 에서의 후손들이 이렇게 쭉 적혀 있는데, 자, 에서는 야곱의 쌍둥이 형이죠. 세상적으로 보면 에서는 정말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에서의 별명이 에돔이었는데 에돔이 한 나라의 이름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서는요, 한 나라를, 한 국가를 이룬 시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뭐 대단한 사람이죠. 그 에서의 아들들은 계속해서 족장이 되었고 또 나중에 보면 왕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물질적인 부요와 쾌락을 누렸고 또 정치 권력도 가지고 있었죠.
그렇지만 에서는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면에 있어서는 아주 비참하게 실패한 인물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실패한 사람이다. 현실적으로는 성공했지만 영적으로는 철저하게 실패한 사람이다. 그래서 이 에서는요, 그냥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떤 존재, 어떤 세력, 그것을 대표하는 대명사가 되고 말아요. 우리가 창세기 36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가나안을 떠나서, 즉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세상적으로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에서와 그 후손, 그들의 삶의 결과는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좀 깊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성공은 눈에 보여요. 그렇죠? 아, 저 사람이 잘 됐구나. 그렇지만 그것은 상당히 단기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성공한다, 이거는 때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힘들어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일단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정립되면 이것은 정말 영원한 하나님의 복락이 되는 것이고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그런 것이 되는 거죠. 에서는 어떤 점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졌나, 그것이 오늘 2절 말씀에 아주 잘 보여집니다. 2절과 3절의 말씀을 보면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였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다. 여기 보면 에서가 세 명의 아내를 거느리게 되죠. 근데 그 중에 두 명은 가나안 족속 여인이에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 이스마엘. 이스마엘이 누군지 아시죠? 자기의 아버지 이삭의 배다른 형이잖아요. 근데 사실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진 그런 신앙의 가문에서는 소외된 사람이죠. 이스마엘은 하갈이 낳은 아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이스마엘의 딸을 또 아내로 맞이했어요. 자, 아브라함 때부터 그 아버지 이삭도 마찬가지지만 누구하고 결혼을 했죠? 절대로 가나안 족속들과는 우리 혼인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를 맞이할 때 일부러 자기 고향으로 사람을 보내서 그래서 자기의 며느리를 맞이해 오잖아요. 가나안 땅에 왜 여자들이 왜 없었겠어요? 얼마든지 많은 여인들을 며느리로 맞이할 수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그것을 거부합니다. 가나안 족속 여인들과는 믿음이 다르기 때문에 우린 섞일 수가 없다. 그런데 이것을 철저하게 우리 에서가 무시하는 거죠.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어떻게 보면 계속 지켜왔던 그 신앙의 유산을 그냥 헌신짝처럼 내버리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보면 에서는 아주 철저하게 육적인 사람이고 영적인 분별력은 조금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이죠. 우리 대표적으로 야곱하고 에서의 사건은 그 팥죽 한 그릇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잖아요. 팥죽을 소중하게 생각할 것인가, 장자의 권리를 소중하게 생각할 것인가. 에서는 그냥 헌신자처럼 장자의 권리를 내던져버리죠. 자, 그런데 이 에서가 취한 여인들이 자녀들을 많이 낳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이들이 자녀를 낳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그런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요, 자 보세요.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들은 자녀를 낳는데 어려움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100세가 되었을 때야 겨우 자기의 그 서자가 아닌 적자를 그때 낳잖아요. 그리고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그 아브라함이 낳은 이삭도 결혼을 했는데 20년 동안이나 자녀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삭이 60세가 되었을 때 겨우 쌍둥이를 낳아요. 그 쌍둥이가 바로 에서하고 야곱이죠. 자, 야곱의 경우를 봅시다. 야곱은 아내가 4명이 있었어요. 근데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여인에게서는 자녀를 낳는데 어려움이 많아요. 그렇죠? 레아는 자기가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laughs> 자녀를 6명이나 낳았습니다. 딸까지 하면 7명이죠. 근데 라헬은 자기가 그렇게 사랑했는데 아이를 낳는데 너무너무 어려움을 겪고, 그래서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11번째 아들 요셉과 그 12번째 아들 베냐민, 이 둘을 낳는데 이 베냐민을 낳다가 그냥 죽어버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참 이상해요. 왜 하나님이 택하시지 않은 사람들은 자녀 낳는데 아무 어려움이 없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잘 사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오히려 자녀를 낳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는다. 이 고대 시대에 자녀가 많다, 자녀가 적다, 자녀를 얻지 못했다. 이것은요, 가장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복을 주셨느냐 안 주셨느냐, 그것을 이렇게 판단하는 기준이 되거든요. 그런 면에 있을 때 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가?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원리는 택함받은 백성들의 교만을 꺾으시기 위해서요. 모든 것이 다 잘 이루어질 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니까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계속 단련해 가시는 거죠. 자, 오늘 이 기록에 보면 이 8절에 에서가 세일산에 거하였다. 세일산으로 옮겨갔다. 이렇게 말해요. 여기가 이제 에돔 왕국의 본거지가 되는데 가나안 땅에서는 좀 벗어나 있죠. 오늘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오른쪽 옆에 있는 요르단으로 지금 이주를 해 간 거예요. 근데 성경에서 가나안 땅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너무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품이죠. 그렇죠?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에서 살던 아브라함을 이끌어내셔서 내가 너에게 가장 좋은 땅을 주겠다 해서 하나님이 주신 땅이 가나안 땅이에요. 그러니까 그 가나안 땅을 벗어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벗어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벗어나는 것이죠. 자, 오늘 야곱이 에서와 헤어지는 이 장면, 에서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세일산으로 갔다. 저는 여기에서 뭐가 떠오르냐 하면 아브라함과 롯의 이야기가 떠올라요. 롯도 자기가 보기에 가장 좋아 보이는 그 땅으로 옮겨갔잖아요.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옮겨갔잖아요. 결국 그 결론이 뭡니까? 유황불에 의해서 다 멸망당하고 자기와 두 딸만 살아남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죠. 사실 그때도 롯과 그 두 딸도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들의 목숨을 건져주셨다. 성경이 그렇게 말해요. 근데 지금 이 에돔이 세일산으로 옮겨갔어요. 여기에서 이제 하나의 왕국을 이루게 됩니다. 자, 근데요, 이때 에돔이 왕국을 이루었을 때 31절 한번 보세요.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이미 이스라엘의 왕이 있기 전에 에돔의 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왕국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아주 큰 나라를 이루었어요. 반면에 이때 그 쌍둥이 동생이었던 야곱의 후손들은 어떻게 됐냐면요. 지금 어디로 옮겨가냐 하면 야곱의 후손들은 애굽으로 옮겨갈 수밖에 없었어요. 기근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가서 또 세월이 지난 다음에는 어떻게 됐냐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해요. 그렇죠? 야곱의 후손들은 애굽에 가서 종살이를 하고 있어요. 에서의 후손들은 세일산에 가서 왕국을 이루면서 살고 있어요. 아, 이거 딱 겉으로 보기에는 야곱의 후손들은 이거 완전히 망했구나. 야, 에서의 후손들이 최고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이 과정을 통하여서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삶의 결론은 결코 그것이 올바른 삶이 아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오바댜서라는 책이 있어요. 구약에서 가장 짧은 책이죠. 근데 이 오바댜서는 주제가 딱 하나예요. 에돔의 멸망이에요. 성경 전체가 에돔의 멸망 딱 한 가지만 말하고 있어요. 그것이 성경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오바댜서에 보면 야곱의 후손은 불이 되고 요셉의 후손은 불꽃이 되고 에서의 후손은 지푸라기가 되어 날아갈 것이라. 세상적으로 보면 에돔 왕국이 번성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그러한 에돔 왕국은 지푸라기처럼 불에 타서 없어질 것이고 오히려 고난을 통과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고난을 통하여서 더 정금과 같은 신앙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눈에 보이는 이 세상 것에 우리가 너무너무 마음을 빼앗기기 쉽습니다. 성도들의 삶이 세상적으로 뭐 화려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고 그렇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그렇지만 우리는 성경의 메시지를 굳게 믿는 사람이에요. 과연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 택하지 않은 백성들의 삶은 그 끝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을 에서의 후손들이 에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너무도 잘 보여주신다. 그래서 야곱과 에서 이 두 사람의 후손들의 족보가 이렇게 쭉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죠. 오늘날 복과 저주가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는 택하라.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결단한 사람들이고 바깥의 상황이 어떻게 보이던 내 눈에 무엇이 보이던 그것은 상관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가기로 결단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오늘도 그 결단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다시 한번 우리의 그 마음을 하나님께 전해드리는 그런 기도의 시간을 우리가 가지기를 원합니다.